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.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제가 그 시작을 할 때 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. 자, 근데 마음을 읽는다, 마음 읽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누가 내 마음을 제대로 잘 읽어주면 얼마나 좋을까. 왜곡되고 또 뭐 편견을 갖고, 응? 또 딴 시선으로 그렇게 보지 말고 제대로 내 마음을 읽어준다면 내가 얼마나 정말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<clears throat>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제대로 잘 읽, 아, 잘 읽도록 아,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마음 읽기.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많은 상황이 달라져요. 응? 아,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 그냥 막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막 그 비수와 상처와, 응? 그 사람을, 응? 아주 힘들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제대로 읽는다는 것. 이게 제대로 읽는다는 것은 뭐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갖고 뭐, 어? 많이 배우고 또 많은 권력을 갖고 그게 아니라, 음, 비우고 내려놓는 거예요. 비우고 내려놔야 그 사람을 읽을 수가 있어요. 그 사람이 보여요. 자, 그런데 우리는 내 거가 꽉 찼는데 그 사람 읽을 틈이 없단 말이에요. 여백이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, 어, 뭔데, 뭔데, 어, 대충, 응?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내는 거죠. 우리가 이 여러 그 관계 속에서 부모 자식 간의 관계, 부부 간의 관계, 또 뭐 직장, 뭐 많은 관계 속에서 마음을 제대로 읽기, 읽으려면은 내 것을 좀 비워둬야 된다. 좀 내려놔야 된다. 이런 삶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너무 그냥 내 것만 꽉 채워서 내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. 그래서 항상 좀 비워두면은 누군가를 통해서 이렇게 채워질 수가 있어요. 응? 내 자녀를 위해서, 어? 사랑이 채워질 수 있고 행복이 채워질 수 있고, 내 아내로부터, 내 남편으로부터 또 사랑이 채워질 수도 있고, 또, 어, 이웃으로부터 또 어떤 뭐 기쁨, 만족이 또 채워질 수도 있고. 그래서 항상 좀 여백, 좀 비워두는, 응? 그래서 비워둔다라는 건 뭐예요? 내가 겸손한다는 거예요. 겸손. 더 나, 낮아진다라는 거죠. 응? 내 생활 속에서. 내가 생활 속에서 너무 교만한 삶을 살고 있지 않나. 응? 뭐 나만 생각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나. 한번 좀 돌아보시고 또 오늘 내가 비우지 못하면은 이 시간 좀 비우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